여러분이 좋아하실 만한 책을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니콜로 마키아벨리의 군주론이라는 책인데요. 이 책은 군주에게 어울리는 지혜와 통치에 관한 포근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 책은 16세기 이탈리아의 역사학자이자 정치사상가인 니콜로 마키아벨리가 군주에 대한 이상적 통치 방법을 직접 꼬집어 내어 쓴 것입니다. 그의 통찰력 있는 시각은 획기적이며 여전히 현대 사회에도 많은 영향을 끼치고 있죠. 내용은 군주가 어떻게 통치해야 하는지에 대한 마키아벨리의 견해와 특히 인간 본성에 대한 관찰을 기술하고 있습니다. 이 책은 권력에 대한 현실적인 이해와 정치적 지혜에 관한 저서로서 여전히 각광받고 있는데요. 주요 메시지로는 권력의 실제와 이상에 대한 이해, 지혜롭게 통치하기 위한 전략적 지침 등이 있습니다. 마키아벨리는 인간 본성을 근본적으로 이해하고 사회와 정치에서 어떻게 적용하는지에 대해 살펴봅니다. 시사점으로는 마키아벨리가 제시한 권력과 지배에 대한 사고방식을 현대의 정치나 조직 경영에 끼워 맞출 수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그의 지식과 관찰력은 오늘날의 현실에 매우 적용 가능하며 이를 통해 우리는 현대의 정치적, 조직적 문제를 논의해 볼 수 있습니다. 이 책을 읽고 난 후 많은 분들은 마키아벨리의 관점과 방식을 통해 정치와 조직의 본질에 대해 다시 생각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역설적으로 이 책을 통해 얻은 지혜가 현대 사회에서도 여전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을 깨달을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군주론에 관심이 있다면 읽어보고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함께 공유하고 소통하는 즐거움을 누려보아요.